뭐 웃는 거 이쁘고 키 크고 늘씬하고.
그러면 너 여자친구는 직업이 자원봉사자야?
익명으로 말씀드려야 돼? 손석 선수한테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배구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 닥터브이 시작하겠습니다! 선수들의 숨겨진 비밀을 폭로하는 시간입니다. 에스엔에스 폭로 열전!
에스엔에스 폭로 탈장!
저희가 지금 단체 깨톡방을 만들었습니다.
음.
이 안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생활하면서 이 선수의 아, 비밀을 폭로하고 싶다 하는 사진들이나 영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글, 사진, 영상 다 상관없으니까 마구마구 올려주셔야 돼요. 네.
예, 자, 강민홍 선수가 올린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구야?
누구예요? 오재성 선수 아니에요? 오재성 선수. 아니.
어, 미친 사람 같아. 뭐예요 이게?
아, 제가 운동할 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요. 예, 숙소에 있으면서 너무 좀 심심하고 하니까 이제 후배들 좀 웃겨주려고 좀 예, 미친 척 했습니다.
어, 자, 오경영 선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다 같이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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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one, two, three, four.
박수! 어, 오재성 선수의 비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한국전력의 바보?
아,
아, 이거 그때 저 중국 전지훈련 갔을 때 이제 밥 먹다가 한번 심심해가지고 <laughs> 찍은 건데 제가 또 바보 흉내를 좀 잘 냅니다.
아, 그럼 또
어,
또
가야죠, 또. 바보 흉내 한번.
또 봐야 돼요.
지금.
여기요.
<laughs>
자, 카메라. 하나, 둘, 셋.
어.
어, 귀여워. 아, 예전에 진짜 여자 선수들은 여자 숙소에 가면은 누가 제일 남자 선수 중에 좋아요 하면은 딱 두 명이었어요.
아.
문성민, 서재덕. 딱 둘.
어, 문성민 대 서재덕.
어. 예. 오! 여기는
오, 조금 잘 나왔다.
어, 멋있어. 진짜 멋있어. 이거 모델 같아, 모델.
이거 아까 전 사진 정말 사귀고 싶은 사진이에요. 사귀고 싶은 사진들.
이거요? 어, 몸 봐봐, 왕자.
우선 얼굴이 안 나왔네?
<laughs> 사귀고 싶은 사진.
왜 이런 사진을 많이 올려요?
더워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선수들이 보내준 우리 사진과 영상으로 아, 비밀들을 알아봤는데요. 우리 시청자들도 참여할 수 있다면서요?
네, 지금 아래 화면에 보면은 스페셜 V 인스타그램에 대한 주소가 나가거든요. 이쪽으로 선수들에 대한 사진이라든지 영상을 마구마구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팀에 갈 때마다 그거를 완벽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숙소 습격. <laughs> 숙소 습격. 주무셔야 되는데 죄송해요. 팬분들이 강민호 선수, 안우재 선수 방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문 좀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문 좀 열어볼게요. 방에 들어오자마자 눈에 들어온 게 이겁니다. 이거 누구 건가요, 이거?
아, 그거 제 겁니다.
이거 보여주시죠, 한번.
네? <laughs> 아, 이거를, 이거 잘 안 쓰는, 어, 네.
제가 이거 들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하고서 세수 이렇게 하고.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뭘 안, 와.
원래 이렇게 지내진 않고요.
진짜 깨끗한데요? 이거 방송 나가면 여성팬 엄청 생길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아, 아니.
이거 바지. 그리고 저 배구 선수의 바지 기장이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한번 기장을 대볼게요. 저도 작은 키가 아니거든요?
이게, 네.
여러분, 저도 작은 키, 저 칠십인데 이게 <laughs> 여기까지 와요.
저도.
여기까지. 이거 한번 대봐 주실래요?
네, 아.
이거 본인 바지 맞죠?
예, 제 바지.
음, 역시 배구 선수는 신장부터가 다르네요. 두 분이 나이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좋은 점은? 좋은 점이 훨씬 더 많겠죠?
음, 아무래도 어리잖아요, 우재가. 그러니까 저도 그 우재랑 같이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같이 생활하는
음, 음, 음.
<laughs>
그러면은 단점은 뭐예요?
말하는 게 저 약간 저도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우재한테 할 때.
그렇게 느끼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어. <laughs> 목소리가 좋아요. 목소리가.
민웅이 형, 알렉스 닮았죠? 알렉스.
알렉스.
야.
<laughs> 알렉스.
<laughs>
한국 여기 팬들이 사준, 팬들이 선물해준 여기에, 여기에 한번 여기에 먼지가 얼마큼 나오는지.
아하.
자, 닦겠습니다.
너무 예리한데?
이게 있을, 있을 수밖에 없는.
<laughs> 너무 예리한데?
이게 있을, 있을 수밖에 없는.
<laughs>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그거보단 잘 나와야 될 텐데.
신기하네.
삼, 이, 일.
어.
라건희 선수. 어, 일어나세요. 아, 십 분만, 십 분만. 아. <laughs> 아니, 다, 다 벗고 자. 빨리, 빨리 옷 입어. 이제 카메라 잠깐만. 일단 위에만 입을게. 둘이 있으면 말 많이 해요?
네.
주로 어떤 얘기 많이 해요?
그냥 뭐 딱히 뭐 얘기하는 그건 없고.
일단 근데 얘가 랩을 맨날 크게 틀고 따라 부른단 말이에요.
응. 어, 어떤 랩?
아, 그냥
아, 좀 들어주세요, 그럼 한번.
아, 그거
이게 좋아하면은 잘 부를 수밖에 없다고.
Alright 그림대로 이뤄지는 라이트 이 밤을 새우기만 하면 alright.
인천 앞바다에 <laughs> 차이나가 떴어도. 여동생 있죠?
아니요, 남동생 있어요. 네, 남동생 하나랑 누나랑 있어요.
남동생만 둘 있고, 라건희 선수 누나 있고.
전 누나 있어요.
누나, 누나 이뻐요?
처음에는 아 원래 별로 안 이뻤는데
응.
똑같이 생겼는데.
저랑 똑같이 생겼는데 좀 의학의 힘을 받아서 좀 의학의 힘을 받아서 좀 볼만해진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이 사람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있었다. 아무나 상관없어요.
아버지한테 하겠습니다.
아버지한테.
요즘 날씨도 많이 춥고 일교차도 되게 심한데 특히 일 끝나고 새벽쯤에 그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밥 잘 챙겨 드시고 네, 저는 아버지가 평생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이야, 멋있다.
저는 조, 조카한테
조카한테 몇 살이에요?
지금 아직 돌 안 됐어요.
<laughs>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
어, 조카 이름 알아요?
지우.
지, 무슨 지우?
오지우.
오지우.
네.
일이
한 살도 안 된 조카한테는 처음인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해요, 광균이 형이.
아, 귀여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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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본격적으로 이 방은 좀 깨끗한 것 같아요.
밥 먹을 때.
밥 먹고? 밥 먹고 화장실 안 갔어요?
아니, 안 나오겠다.
삼만 오천?
진짜?
삼만 오천 공육공.
잠시만요. 이거, 이거 이상한데?
Don't touch me.
<laughs> 대박 사건!
쓰레기 더미 선수 아니에요?
쓰레기 더미가 아니라 똥 있죠, 똥.
난
비교가 되는 거지. 누가 더 더러운지. 이, 일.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어우!
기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는 내가 똥 떠먹네.
설사똥.
진짜 똥 떠먹네.
여자친구 사진 보여줄 수 있어요?
코치님은 액자 이거 한 액자 있는.
여자친구예요?
네.
최초 공개인가요, 여기서?
그죠?
자, 듣기로는 한 살 연상이라고.
방송에서는 처음이죠. 네.
근데 전유영 선수가 더 오빠 같아 보이는 이 느낌? 여자친구가 선물 준 거나 그런 건 여기 없어요?
뭐 편지 뭐 이런 거?
편지?
네.
어딨어요?
안 돼요.
<laughs> 편지, 편지 어딨어요?
안 돼요.
편지 하나만 보여주세요. 짤막하게. 음, 네.
짤막하게?
안 돼요, 다 보여줘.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자, just for you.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 그 일지는 말고.
여보, 여보를 위한 초콜릿이에요.
아허이.
내 마음을 받아줘영. 오늘 경기도 안 다치고 무사히 잘 끝내길 빌며 이따가 외박 나오면 많이 많이 이뻐해줄게. 사랑해. 하나뿐인 자기의 가람이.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 어디예요? 여기만큼은 먼지가 없겠다.
바닥.
바닥? 바닥을 제외하고, 바닥을 제외하고 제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서 가장 소중한 게 이 액자일 것 같은데
진영이, 진영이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건 잘 닦았겠지.
이 액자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얼굴이 막 하얘지고 있는 것 같은 이게 <laughs> 보이시나요?
아, 대단하다. 준비성이. 아.
삼, 이, 일. 이천 얼마가 변기.
고장났네. 아, 이거 충격적이었는데. 이거 충격적이었는데.
어느 정도일까요? 삼천사백육십 원.
오, 이 정도면 깨끗. 다행이다.
깨끗합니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네.
육천사백사십오.
아, 이거 충격적이었는데. 아.
진짜 충격적입니다. 저도 충격적입니다.
삼만 오천? 삼만 오천 공육공. 거의 똥, 똥인 거예요. 일. 사만 천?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어우! 예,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 받으세요.
아니, 어디를 했는데.
아니, 일단 선물하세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예. 악수하시고, 악수하시고요.
<laughs> 네. 자, 여기, 네. 자, 여기 사, 사,
여기입니다, 여기.
뭐 안 좋은 쪽이든 뭐 일 등해서 기분이 좋고요.
음.
이제 앞으로 손 잘 씻고 깨끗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 아, 아무튼 안 좋은 쪽이지만 일 등을 했습니다. 자, 마이크 주시고요. 네, 더러워서요. 이렇게 접어야 돼요. 아, 마지막 랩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같이 할까요?
원, 투, 쓰리, 포.
Alright. 그대로 이루지.
네, 한국전력 배구단 선수들의 불타는 승부욕도 보고 기부도 하는 일석이조의 코너죠. V 도네이션! 여기서 코끼리코 열 바퀴를 돌고 이십 초 안에 저쪽으로 가서 그 빼빼로를 먹는데 제일 짧게 남기는 사람이 도네이션에 도전하게 되는 거죠. 시범 한번 연습, 예. 자, 시범입니다. 시작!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야지.
끝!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아, 이십 초. 이십 초가 오버됐잖아요, 이십 초가. 이십 초 안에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십 초 안에. 다시 하겠습니다.
아, 다시 가나요?
아, 시범을 제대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준비! 시작!
발급해졌어. 발급해졌어.
오케이. 자, 사 센티미터. 지금까지 일 등. <laughs> 예. 아, 대신 이거는 계속 전지영 선수가 저쪽에서 물고 계세요.
<laughs> 와.
이쪽, 예. 자.
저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가만히 계세요. 네. 자, 첫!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잠깐요. 어, 잠깐요.
일부러
아. 네, 다 똑같아, 지금.
대박도 오늘.
예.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예.
일곱, 여덟, 아홉, 열. 출발! 오! 오!
야, 현우네. 네.
아.
삼 센티미터 지금까지 하루 일 등!
삼 센티미터 일 등, 일 등, 일 등.
예.
아, 지금 문제 아니야. 아, 아, 못 다가갈 것 같은데?
뭐가 문제예요, 그럼 지금? 누구한테?
진영이 형한테.
<laughs> 부담스러워요?
예, 많이 부담스러워요.
여동생 있잖아요.
네.
여동생이 오빠랑 결혼했는데 전희경 선수 데리고 왔다.
결혼 반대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발!
Kiss me
다 한 거 아니에요, 다 한 거?
네.
다 한 거 아니에요? 다 한 거 아니야?
일 점 칠 센티미터.
이제 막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시간이야.
어, 야, 옷을 왜 벗어? 어? 야, 좀, 야, 야, 햇바닥 움직이지 마.
시작!
셋, 넷, 여덟, 아홉, 열, 출발!
자, 과연 그는 다가갑니다. 그는 다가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가... 그는 다가갑니다. 그는 다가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그에게 갑니다. 아! 그에게 갑니다. 아! 그에게 갑니다.
I'll do anything you ask me to.
그에게 갑니다.
And if you want another kind of love,
이로써 둘의 사랑은 확인이 됐습니다.
I'll wear a mask for you.
자, V 도네이션 이제 도전자는 오재성 선수로 확정됐습니다. 자, 저희가 어떤 미션을 드리느냐? 아, 저희가 안우재 선수가 서브를 딱 낼, 넣을 거예요. 그거를 리시브를 받아서 골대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어, 좀 힘든데 해보도록 해야죠.
만약에 저희가 그 이 미션에 실패를 하면 개인적으로라도 유소년들 도와줘야 됩니다.
네? 개인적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라도.
네, 몇 번 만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회가 다섯 번이죠.
네.
어, 그 세 번 안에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안에!
아, 알겠습니다.
자, 과연 이 미션에 성공을 해서 V 도네이션, 예, 한국전력 이름으로 유소년 선수들에게 배구용품을 기부할 수 있을지 성공을 기원하면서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안타까워요. 자, 두 번째 도전입니다. 두 번째 도전.
으아! 으아!
나 안 될 것 같아. 어떡해.
세 번째.
세 번째 도전! 세 번 만에 성공했어요.
한다 했잖아요.
네. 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군요.
예, 약속은 지켜야죠.
예. 자, 이 공을 이제 뭐 배구용품을 받을 유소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저희 팀 이름으로 이제 공 볼이 가는 거죠. 볼이 가는데 이제 쇠볼로 이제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이제 꼭 프로까지 와서 더 멋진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번 V리그 꼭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저희 경기하는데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희는 거기에 맞게 좋은 경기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코보컵을 받기 때문에 올 시즌 정규리그가 정말 기대가 되는 한국전력 배구단이었습니다. 올 시즌 목표는 뭡니까? 우승! 뭐라고요? 우승! 한국전력 우승! 가자! 뿌이 뿌이 뿌이!